자, 우리 그 했던 내용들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혹시 대명사라는 게 뭔지 아세요? 대명사. 오, 그렇죠. 대신해서 쓰는 겁니다. 이 명사라고 하는 걸, 명사를 일종의 대신해서 쓰는 경우, 그걸 우리가 다른 말로 대명사라고 해요. 대표적인 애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어, she라고 하는 단어 알, 알죠? she의 뜻은 뭘까요? 그녀죠, 그녀. 그런데 얘는 지금 대명사예요. 그런데 뭘 가를 때, 예를 들면 어떤 한 명 여자 이름이 있어요. 뭐 제인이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를 계속해서 제인이라고 쓰는 게 좀 너무 번거로우니까 그냥 그녀라는 이름으로 대신해 쓰는 이 she는 우리가 이제 원하는 대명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명사라는 것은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걸 말하고, 그러면 명사는 과연 뭡니까? 라는 것도 우리 한번 다시 짚고 가야겠죠. 명사는 뭘 명사, 명사라 그러죠?
어, 사람, 사물, 장소,
어, 그래요. 뭐, 그거 포함해서. 어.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이나 또는 사물, 그리고 본인하고 뭐 장소 등등 이런 것들의 한마디로 이름입니다. 이름. 이름이란 겁니다. 그걸 명사라고 그러죠. 왜 우리가 자기가 뭐 누구한테 야, 좀 건네줘. 그게 이름을 모르면 연필인데 야, 그거, 그거 좀 건네줘. 그거 뭐 막 이것저것 다 뒤질 거 아니야. 필요한 것들을. 정확하게 어떤 것에 붙어 있는 이름을 우리는 명사라고 불러요. 뭐 여러분이 쓰고 앉아있는 의자라는 또는 책상이나 이런 건 다 명사겠죠. 하지만 그게 계속 쓰이면 귀찮으니까 그거를 대신에 쓰는 단어가 바로 대명사입니다. 요건 이해가 되셨죠? 근데 인칭이라는 게 뭐예요? 인칭. 인칭 대명사인데 인칭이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고 가야 되는데, 인칭은 사람한테 많이 붙이죠. 우리가 보통 몇 인칭 몇 인칭 이런 거 기억나세요? 자, 일 인칭은 뭘까? 일 인칭. 일 인칭은요, 그렇죠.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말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각자 여러분이 일 인칭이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일 인칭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뭐 나, 또는 나 말고 여러 명일 때 몇 명, 우리 이라는 거 있죠? 우리는 누가 들어가요? 내가 들어가죠. 그런 경우는 다 그 일 인칭이라고 해요. 그럼 이 인칭은 누굴까?
어,
상대방이 이 인칭인데, 이 인칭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마디 이런 겁니다. 상대방인데 나와 대화를 하고 있는, 그럼 여러분 입장에서 지금 누가 이 인칭입니까? 그죠, 나죠. 아무리 옆에 있는 친구들이 있지만 그 친구들은 지금 본인들하고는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입장에서는 각각 한 명 한 명 한 명 여러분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이 인칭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럼 삼 인칭은 뭘까?
나와 나를 제외한 나머지.
오, 그렇죠. 아까 앞에 말한 것처럼 그러면 일 인칭인 것과 일 인칭, 우리가 그걸 나라고 보통 하죠, 보통. 그 다음에 또 이 인칭. 이 인칭은 나랑 이야기하고 있는 너, 물론 여러 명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뺀 나머지입니다. 그러면 지금 자, 이러면 서린이하고 선생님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옆에 있는 우리 태연이하고 방현이는 몇 인칭일까요? 삼 인칭인 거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아무리 친하더라도 지금 태연이하고 나하고 얘기하고 있으면 옆에 있는 방현이는 삼 인칭일 뿐이에요. 그죠? 그런데 남자니까 뭐 또 있을 거고, 이렇게 잘 이해하니 다행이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단수복수라는 단어는 이건 너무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수는 하나 또는 사람인 경우는 한 명을 가리킬 때 쓰죠. 복수는 하나 이상, 다시 말해 여러, 여러 사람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고, 그죠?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 다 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넘어가서 음, 당연히 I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대명사예요. 맞죠? 나라는 사람이 여기서 각자 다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면 뭐 방현이인데 방현이의 이름 대신에 나라고 쓰는 게 대명사겠죠? 근데 이건 몇 인칭이지? 일 인칭이지, 일 인칭. 다 자기 자신 가리키니까. 게다가 한 명이니까 단수라고 우리가 쓴다. 이거 아시겠죠? 그러면 we는 뭐야, we는? 이것도 왜 일 인칭이에요? 왜? 뭐가 포함이 돼요? 여기는 그렇죠. 내가 이렇게 하면 이상하나? I가 일단 포함이 되면, 나라는 사람이 포함이 되면 무조건 이거는 몇 인칭이야? 일 인칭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복수라고 쓰는 거야. 자, 이게 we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이 인칭인데, 이 인칭인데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는 달라요. 어떻게 다를까? 왜, 왜 단수 복수일까? 그렇죠. 뒤에 friend라고 하는 게 있고 friends가 있는 걸로 봐서 어? 여기는 지금 여럿이죠. 여럿.
우리가 보통 명사에 이렇게 s나 또는 이에스를 붙일 때는 여러 개들이라는 말을 쓸 때 쓰니까. 그럼 이거는 똑같은 you인데 아니 어떻게 구별을 합니까? 물론 그냥 보고는 아무도 구별 못해요. 뒤에 나와 있는 것들 봐야지 알 수 있어요. 여기 있는 you는 너란 뜻이고 얘는 뭘까? 여러 명이니까 너희들이라고 우리가 한국말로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방금 말한 것처럼 둘 다 이인칭인데 한 명이니까 여기는 단수. 하지만 여러 명일 때는 복수라고 씁니다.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왜? 보다시피 모양이 똑같아. 얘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 그죠? 음, 여기까지가 이인칭. 자, 삼인칭은 아까 말한 것처럼 나와 너를 뺀 나머지. 한 명일 때는 단수, 여러 명일 때는 복수. 그런데 한 명인데 남자일 때는 he를 쓰고 여자일 때는 she를 쓰고 it는 어떠한 하나의 물건. 그럼 여기까지 전부 다 몇 인칭이에요? 응? 몇 인칭이냐? 낚이지 마세요. <laughs> 낚이지. 일 인칭 하면 너가 여자냐? <laughs> 자, 이건 전부 삼 인칭이죠. 삼 인칭이고 중요한 건 이 말 하려고 그래. 단수란 말 하려고 그랬었죠. 그래요. 단수라는 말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삼 인칭 단수고 반면에 they는 조금 다르죠. 물론 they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들 몇 인칭이야? 또 일 인칭이냐? <laughs> 삼 인칭이죠. 얘는 삼 인칭, 아이고, 삼 인칭 당연히 여럿이기 때문에 복수인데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왜냐면 여러 명의 그나 그녀가 모여도 they가 돼요. 그죠? 그런데 그것이라는 게 사람 아니잖아요. 이게 여러 개 모여도 역시 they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they의 뜻은 첫 번째는 사람인 경우는 그들이라고 쓰지만 사람이 아닌 경우는 그것들이라고 꼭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아시죠? 이렇게 사용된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기본적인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에 대한 얘기가 끝났고, 자, 그럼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소유격이라는 것으로 갈게요. 여러분 아마 알고 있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단지 선생님이 정리만 나중에 해주시면 돼요. 소유격이란 것은 우리가 그냥 이대로 보면 웃겨. 소유는 누구누구의 것이라는 의미를 쓸 때 쓰는 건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여기 아래, 아래 나와 있는 뭐 my, our. 이건 뭐야? 이게 나의, 우리, 들의라고 쓰는 얘가 바로 소유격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얘는 반드시 뒤에 이렇게 명사가 있어서 이걸 꾸며줘야 돼요. 이렇게 잘 아시고 있죠? 이거는 넘어가도 되겠죠? 그러면 음, 모르면 바로 손만 들으세요. 자, 그 다음 페이지 가서 자, 근데 방금 했던 뭐 my는 일 인칭이고, 그 다음에 이 인칭인 경우 단수나 복수는 우리가 모양이 똑같잖아요. you라고 쓰면 다 똑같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나오는 거 your, 너의, 또는 뭐 이게 너의인지 너희들의인지 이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자, 중요한 건 단수 복수와 같은 모양이다. 그리고 삼 인칭. 삼 인칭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할 게 있죠. 자, 이거는요, his, 그의, her는 그녀의, 전부 이렇게 명사를 이렇게 다 꾸밉니다. 소유격은 다 이렇게 생겼죠. 자, 요거 봅시다. 요거. its. 이건 뭡니까? 그것, 의란 뜻인데 우리가 its란 단어가 다른 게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생긴 its가 있어요. 발음은 똑같겠죠? 얘나 얘나. 그리고 이거 왜 차이를 못 느끼고 그냥 에 이거랑 이거랑 같다 그러면 큰일 나죠. 왜 그럴까? 이거는 뭐의 줄임말이지? 그렇습니다. 이건 it와 its의 줄임말입니다. 그것은 무엇 무엇입니다라는 아주 그런 뜻을 갖고 있지. 이것은 그것의란 뜻이니까 전혀 맞지 않죠? 이거 구분하는 거 꼭 유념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their, their은 잘 아시죠? 사람이면 그들의, 사물이면 그것들의 이렇게 되겠지. 맞죠? 어. 이거는 뭐 다 아는 것 같으니까 우리 굳이 할 필요 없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음, 목적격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목적격. 목적격이라는 것은 영어에서 어, 주어라는 게 있고 목적어라는 게 있어요. 자리야 어디에 쓰느냐인데요. 자, 예를 들면 자, 여기 있는 love라고 하는 단어, 뭐뭐를 좋아하다나 사랑한다는 걸 다른 말로 동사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행동을 누가 합니까? 어? 그녀가 하죠. 그녀가? 왜 네가 할 거야? 그녀가 하잖아. 왜 네가 하려 그래? 그녀가 하잖아요. 사랑한다는 행동을 그녀가 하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이 동사를 하는 사람이 바로 그녀입니다. 이 문장에서 그녀가 바로 이 행동의 주인이에요. 주인. 주인이란 말은 너무 과한 표현이고 영어에서는 이렇게 주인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그거를 주어라고 씁니다. 이해되셨죠? 그런데 동사는 또 뭐가 필요하냐면 이 행동을 하는 주인도 필요하지만 그거를 받을 대상도 필요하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그녀는 좋아한다는 행동을 하는데 누구를 좋아하는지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대상에 해당되는 게 뒤에 나오는 얘를 우리는 다른 말로 목적어라고 합니다. 목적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단어는 익숙해, 익숙해 하셔야 돼요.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데 이 자리에 넣는 거, 이 자리에 뭔가를 집어넣을 때 그거를 우리가 목적격이라고 부르는 거야. 격은 위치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이거를 목적격.
자리에 놓는다 하는 말로. 자, 그럼 이 목적격 대명사 me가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me의 뜻은 뭡니까? 나를. 또 있을까요? 나를, 어, 나를 말고 없는 것 같은데. 자, 물론 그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 자, 사실은 우리가 목적격에 쓰이는 이런 단어는 크게 누구누구를 또는 누구누구를 이란 뜻으로, 여기서는 me라는 게 I라는 것이 나왔으니까 나를 이라고 씁니다. 하지만 또 하나 있습니다. 누구누구에게라는 말도 이 me라는 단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라는 말로 사용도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목적격 하면 우리가 딱 대표적으로 뭐뭐를 를 <clears throat> 이것만 알아요. 하지만 누구누구에게라는 말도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요거. 물론 여기도 우리의 parents, 부모님들은 주어, 사랑합니다. 동사, 누구를? 우리들을 사랑합니다. 목적격이죠. 자, 이렇게 사용되는 거. 뒤에는 똑같은 형태니까 선생님 따로 하진 않고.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 하나만. 소유 대명사라는 게 있습니다. 소유 대명사. 자, <clears throat> 내가 좀 목이 쉬네. 예를 들어 이런 거야. My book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얘는 여기에 my는 소유격이에요. 그리고 뒤에 있는 명사인 book을 꾸며줘요. 여기까지 하면 뭡니까? 나의 책이죠. 이, 아, 이 단어가 너무 길어. 나의 책이 너무 길어. 이걸 줄여 쓰고 싶어. 뭐라 할까, 그걸? 누가 그것이요. it를 쓰더라고. 아니, 나의 책이 그것이라 해버리면 소유가 누구의 소유냐고. 알 수가 없죠. 이럴 때는 뭐라 해야 될까? 내 거, 내 거, 나의 것이란 말을 쓰고 싶어요. 나의 것, 그렇죠. 이렇게 나의 소유의 어떤 명사까지 포함하여서 싹 한마디로 대신에 쓰는 단어를 우리가 대명사라고 그랬잖아요. 대명사. 그런데 이 모양 자체가 소유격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유격 대명사라는 단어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나의 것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뭘 쓰면 돼? mine를 쓰시면 되죠. 그죠? 이거 정리를 한번 하면 아래에 딱 들어가요. 자, 간단하게 선생님 적어 드릴 테니까 보시고 여러분이 다 알 거겠, 알겠지만 일단 나라는 사람이 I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단수 복수를 다 구별을 합시다. 복수로 우리가 일 인칭 복수, 우리들은 영어로 we예요. 맞나요? 자, 그러면 이제 나 또는 우리들이란 일 인칭 말고 이인칭으로 할까요? 이인칭은 당연히 너 또는 너희들이란 말로 you를 똑같은 모양으로 씁시다. 이렇게. 이게 몇 인칭? 이인칭. 그리고 나머지는 다 삼인칭인데. 자, 남자 he, 여자 she. 어떤 그것, 사람 아닌 경우 it 하나일 때 여기까지는 단수, 그죠? 단수. 마지막으로 이것들을 다 모았어. 여러 개. 그렇지. 그럴 때는 they가 됩니다. 얘가 복수. 얘네들은 전부 다 몇 인칭? 다 합하면 삼인칭. 자, 이렇게 돼 있죠. 맞나요? 그런데 아까처럼 이거를 누구누구의라는 말로 바꿔 쓰고 싶어요. 그러면 나의는 my. 그렇습니다. 너, 우리들의는 our. 너의 또는 너희들의 모양은 똑같으니까 your. 어, 태니가 바로 얘기 안 나오는데? 집중 안 했나요? 자, 그 다음에 그의. 아, 그의는 his입니다. 누구든 실수를 합니다. 당연하. <laughs> 그녀의는 her. 그것의는 아까침에 요거 썼죠. it. 그것의. 마지막 그들의는 그들의는 their. 마치 여러분이 다 알고 있을 것 같지만 막상 해보니까 안 맞죠. 그렇죠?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목적. 선생님 이거를 다 쓰는 이유는 알겠죠? 이거 여러분 정리하셔가지고 나중에 우리가 이걸, 이거 기본적으로 다 알아야 돼요. 지금 분명히 지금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실수하는 것들이 생겨요, 지금. 그렇죠? 그 이번에는 나를, 나에게, 이건 너무 쉽지. 뭡니까? me. 그 다음에 우리들을, 우리들에게, us. 태연이 지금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입, 입술만 축이고 있어. 마, 말하려고 하는데 안 하는 거지? 좋아요. 그럼 태연이한테 우리가, 아, 여러분 나중에 태연이 집에 오고, 어, 엄마 선생님 난 너무 싫어. 이러는 거 아니냐? 자, 너희들 또는 너를, 너에게. you입니다. you. 자, 이렇게 실수를 꼭 합니다. 누구든. 그 다음에 그를, 이거는 him입니다. him. 그녀를, 그녀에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역시 친구를 굉장히 잘 믿는군. 자, her 맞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그것에게 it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들을, 그들에게는 them입니다. 이거는. 자, 자 이제 다 거의 끝나왔어요. 마지막 하나만 됩니다. 누구누구의 것. 이게 약간 소유 대명사라 그랬죠. 일단 나의 것은 영어로 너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 It's mine. 항상 그러잖아요. 한 두 살짜리 애기도 알걸? 아닌가? Mine. 아님 말고요. 나의 것. 너의 것은, 아, 우리들의 것은 뭘까? 우리들의 것. 선생님, 우리들의 것 뭘까? 갑자기 말하기가 당황스럽습니까? 우리들의 것. 자, 여기서부터는 되게 쉬워요. 보세요. 아까 우리들 의가 our였잖아요. 그죠? 여기에 s만 붙이면 됩니다. Ours. 얘만, mine만 특이하고 뒤에는 이렇게 s가 들어가면 누구누구의 것이란 말이 돼요. 그러면 태연아, 너희들의 것. 야, 이거를 모르지 않을 것 같은데? 너희들 의에다가 s만 붙이면 되지 않을까? Yours가 되죠. Yours가. 그죠? 모든 사람 실수합니다. 두 번은 용서치 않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그의 것. 그렇죠. 여기는 어? His인데 s를 붙여야 한다면서요. 그러면 his's? 이상하죠? 여기는 그냥 이 모양 그대로 his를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녀의 것. Hers. 자신감이 붙었네. 이제 뭐 여기까지 그건 뭐 hers. 그것의 것. 아, 낚일 줄 알았더니 안 낚였다. 어? 요게 its 아닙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모양이 똑같네? 예, 여기도 똑같으니까 똑같이 쓰면 되겠죠. 중요한 건 이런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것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죠? 그것이 뭔가를 소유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물은 기본적으로 사물이란 것은 뭔가를 소유한다는 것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어, 엄마, 선생님, 우리 집 고양이는 집고 집도 있던데요? <laughs> 집고 밖으로 있는데 그럼 그거 고양이 것이라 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물론 그럴 때는 우리가 이 단어를 쓰지 않고 고양이를 사람처럼 취급해요. 그녀라든가 또는 그라든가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쓰지, 이거를 굳이 쓰고 싶으면 아, 만들어 쓰세요. 자기가. 없습니다, 영어에는. 자, 그러면 그들의 것이라는 말도 있겠죠. 어떻게 쓸까? 자, 여기는 이 발음이 이게 their입니다. Their. Their에 s가 들어가면 theirs라고 쓰십니다. 근데 이거는 그들의 것이지 그것들의 것이라고 해서 아까 말한 사람이 아닌데 여러 개의 것들이라고 s를 쓰는 건 없어요. 여기에 theirs는 유일하게 사람인 경우에만 그들의 것이란 말 쓰지 그것들의 것이란 말은 쓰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여기에 하나를 추가를 할 게 있어요. 선생님, 나는 내 고양이의 것이란 말을 나는 죽어도 써야겠습니다. 어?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원래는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만, 자, 우리가 누구누구의라는 말로 아까침에 독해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apostrophe s를 쓰시면 이게 누구누구의라는 뜻이에요. 내가 좀 독해 지문이 아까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한 번만 볼게요. 바로 식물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 이렇게 s를 붙여놨어요. 누구누구의라는 말. 아, 미안합니다. 이건 소유격이 아니네요. 착각했네요. 어. 근데 굳이 쓴다면 누구누구의 것 하려면 이대로 쓰셔야 됩니다. 어떻게? 잠깐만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cat, 뭐, 뭐 예를 들면은 뭐 house 이런 식으로밖에 쓸 수가 없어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소유격으로 쓸 때는 이렇게 누구누구의라는 말을 쓸 때는 이렇게 apostrophe s만 쓰면 됩니다. 뭐 사람 경우 뭐 Tom의 Tom's, 뭐, 뭐 예를 들면은 어, 뭐 또 누가 있을까? 뭐 학생들의 the student, 그 학생의는 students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단, 어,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해요? The stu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야. s가 들어갔죠. 근데 여기 뒤에다 또 누구누구의란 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발음 어떻게 될까? The students. 아, 이상하죠. 발음 안 되죠. 이럴 때는 이거를 쓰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만 쓰십니다. The students 이러면 누구누구 그 학생들의라는 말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는 알고 계시기 바래요. 자, 일단 우리가 요거 가지고 내용을 다음 시간에 좀 설명을 할 거거든요. 음. 내가 이거 방송 그대로 올려서 올려놓을 테니까 선생님이 좀 느리게 방송을 해요. 우리 이제 서린이는 한번 들어봤죠? 느리게 해요. 그러면 여러분이 너무 내가 느리게 한 이유는 좀 천천히 해야 될 경우도 있어서 그런데, 아, 나는 이거 그냥 정리 잘하고 빨리 하고 싶다면은 배속을 좀 올리세요. 여러분 다 알죠? 그런 거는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배속 올려서 아무튼 정리를 하고, 그다음 다음 시간에 와서 요거 우리가 한번 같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진도를 많이 나갈 수 없는 관계상 요것만 설명을 하고, 숙제는 두 개 다 선생님이 저기 그 카톡 올려놓을게요. 이거 방송 듣고 정리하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앞에 듣기 독해 있었죠? 독해? 그거 어 무엇입니까?